안녕하세요. 박춘호 TV 이월 이십오일 방송하겠습니다. 예, 오늘 다우 지수가 천 포인트 하락하면서 어, 미국 씨엔비씨 경제방송에서 개장 초에 워렌 버핏과의 긴급 대담 방송 내용이 있군요. 이걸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급락 장세에 워렌 버핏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가? 이것이 주제지요. 그래서 워렌 버핏이 나와서 현 장세에 대한 대응 방안, 대응의 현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다우 포인트가 천 포인트로 뭐 굉장히 큰 숫자지만 동그라미 세 개, 이거 뭐, 어, 잘 보기 드문 숫자입니다만 퍼센트로 치면은, 어, 삼 점 오 퍼센트, 불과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사실은 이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요 백 중에 삼 점 오인데 이걸 포인트로 하니까 천 포인트라 그래서 엄청나게 공포스럽죠. 그래서 이렇게 어, 같은 현상을 표현하는 방식에 따라서 심리적으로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게 바로 심리효과죠. 그래서 이 심리효과가 바로, 어, 패닉이라는 공황심리, 이게 시장을 더 이제, 어, 추가 하락으로 또 하락폭을 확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거죠. 거기에 가담하는 공포 매도자가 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바로, 어, 지금 이러한 시장에 대해서 대응하는 요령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를 통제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어, 만약에 이제 이걸 위너와 loser로 편을 가른다면 공포 매도에 가담하는 사람은 loser가 됩니다. 왜냐고요? 시장은 언제나 그래왔기 때문에. 그건, 이건 진리입니다. 공황 심리에 사로잡히는 자는 loser가 되고 평상심을 유지하고 거기에 휩쓸리지 않는 사람은 위너가 됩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위너를 불러서 오늘, 어, 씨엔비씨 긴급 대담하는 것은 바로 시장 안정장치를 작동시킨 거지요. 사실 미국 시장에서 버핏이 없다면은 아마, 어, 완전 도박장이 될 겁니다. 이러한, 어, 주식시장이 건전하게 굴러가는 데는 바로 위대한 버핏이 있기 때문에, 이 한 사람 때문에 세계 증시가 존, 존재하고 존립하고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 거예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어, 위너는 버핏이다. 누구나 위너가 될 수 있다. 어떻게? 버핏이 가르쳐주는 방식을 따르면.
그런데 그 방식을 따르다가도 순, 순식간에 또, 어, 방심하면 뭐 휩쓸려 버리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사람의 대응 방안을 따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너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의 대응 방안, 방안 뭐냐? 나오면 똑같은 철학을 얘기하고 똑같은 대응 방안을 얘기합니다. 잊어버릴까 싶어서 다시 또 잊어버리지 않게 방송국에서 이제 불러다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대응 방안은 어제 말씀드렸죠. 이 사람의 원칙 세 가지에 충실한다. 세 가지. 첫 번째 알오이, 그 회사의 사업의 알오이, 투자 수익률을 잘 내는 회사인가? 그 다음에 씨이오는 믿을 만한 사람인가? 그 다음에 세 번째, 합당한 가격인가? 좋은 값에 살 수가 있는가? 좋은 회사지만은 비싸게 팔면은 그걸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거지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요, 어, 이 원칙을 지키면 된다. 그래서 이걸 지키는데 현재 상황이 시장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이 원칙을 지키는데 유리하게 작용하는 거죠. 왜냐? 지금 알오이, 기업의 알오이는 변함없습니다. 시장 상황이 아무리 흔들려도. 또 씨이오는 변함이 없죠. 다만 변하는 것은 뭡니까? 피이알이 변하는 거죠. 피이알이 어떻게 변하느냐요? 피가 낮아지죠. 피가. 주가가 떨어지니까. 피가 낮아지면, 피이알이 낮아지면은 투자자, 매수자에게 유리합니까? 불리합니까? 이게 낮을수록 유리하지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은 피이알이 유리해지니까 이, 어, 매매 원칙에서 유리한 작용을, 작동을 한다. 그러니까 good이죠. 그래서 버핏은 good이라고 말합니다. 배드가 아니고. 그래서 이 항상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조건, 이 투자 원칙의 세 가지 조건만 생각하면 된다. 여기에서 이제 불리하게 작용하면은 못 사는 거죠. 피가 올라가 버리면 오히려 이게 불리해지니까 매수자가 불리해지는 거죠. 떨어지면 유리해지고. 매우 단순하지요. 매우 심플하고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작용을 하는데, 어, 왜 그러면은 이게 항상 유리할까? 항상? 버핏의 설명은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왜 그러냐? 우리는 항상 바이어답니다. 바이어.
언제나 산다 이거예요. 물론 뭐 일부 팔 수도 있지만 합해서 매수와 매도 순매수로 치면은 언제나 순매수자라는 겁니다. 이건 왜 순매수자이냐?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자는 팔지를 않습니다. 판다면은 이제 십 년 또는 이십 년 후에 그때 파는 것이고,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언제나 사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죠. 투자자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 더 싼 값에 살 수가 있어서 좋다. 만약에 내가 매도자라면, 매도자라면 주가 떨어지면 불리하죠. 사-, 싼 값에 팔아야 되니까. 그런데 우리는 언제나 매수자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는 언제나 장기 투자자이고 매수자이지 추가 매수를 하지 매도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그 중에서 뭐 일부는 이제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제 은퇴 자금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매도해서 쓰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나 그보다 매수해서 새로, 새로 매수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항상 매수자가 되고 버크셔 해서웨이는 매수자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어, 패닉에 빠지지 않고 평상심을 유지하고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로 삼으려면은 내가 투자자라 해야 된다는 것. 투자자는 언제나 매수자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수자, 이게 참 중요한, 어, 우리가 그냥 지나치기 쉬운 투자자인데 매수자. 투자자는 누구나 노래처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수자, 이게 쉽게 매치가 안 됐던 거죠. 아마 간과했을 겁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항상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언제나 현금 비중을 유지해야 된다. 이게 바로 언제나 매수하기, 매수자가 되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게, 어, 오늘 그 매, 매번 시장이 뭐 이렇게 변동성을 줄 때마다 버핏을 모시고 긴급 대화를 하지만 오늘 특히 주는 메시지는 언제나 매수자의 입장에서라. 이게 우리가 그동안에 간과했고, 어, 좀 소홀히 했던 부분이 있다면 이걸 염두에 두고 그 새로 생각을 하는 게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매수자가 되는 것은 가장 쉽게는 사회 초년 젊은 층들이고, 그게 이제 어, 누적적으로 매 월급을 받을 때마다 장기 매수해가는 가장 그 초보 청년들에 해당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매우 좋은 투자 기회가 되고 장기적으로는 전혀 시장에 동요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일반 투자자의 경우에라도 장기 투자자로서 보유 포트폴리오를 항상 여유롭게 운용한다면은 뭐 거의 그 부류에 크게 벗어나지 않는 동일군의 그 투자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철학의 기초를 하고 있다면 말이죠. 그래서 좀 더 쉽게 설명해서 어, 이것을 매매자와 비교를 해놨습니다. 이 대담에서 매매자와 비교하는 멘트가 나왔습니다. 투자 의사결정을 day, day day move, 일일 그 변동의 투자 의사결정을 하지 마라. 이거는, 이거는 매매자가 되지 말라는 얘기예요. 매매자는 이렇게 하잖아요. 단기의 변동성에 그 사고 팔고 하는 게 매매자잖아요. 수익률을 추구하는, 그 영어로는 뭐 일드 추구자로 그럽니다. 일드 추구자. 수익률 추구하는 자. 그것은 어, 최종 loser가 된다. 그러니까 어, 이 단기 트레이딩은 지금 미국에도 마찬가지로 버핏이 말하는 게 개인들이든 기관 투자가든 대부분 수익률 추구하는 게임을 한다 이거예요. 안정적으로 일 년에 오 퍼센트 이상 내주겠다. 또는 십 퍼센트 내주겠다. 이렇게 어, 증권사 또는 뭐 전문가, 투자 전문가들이 세일즈맨처럼 이렇게 하는 이 소리는 바로 매일 day day 이 무브의 움직임에 사고 팔고 하는 매매자로 해서 하겠다 이 소리인데 허망한 얘기다 이거죠. 그래서 어, 투자자가 될 때만이 싼 값에 산다면은 이거는 good luck이 된다. 행운이 된다. 투자자는 싼 값에 사는 것은 행운이다. 일반 그 상점에서 상품 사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상점에서 뭐, 어, 에어컨 살 때 또는 뭐 냉장고나 냉장고, 티비 살 때 방해 세일할 때 사면 행운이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장기 투자자가 장기 보유하는 주식을 살 때 싸게 사면은 행운이다. 그래서 어, 언론 헤드라인, 그러니까 오늘 천 포인트 떨어진다, 뭐 삼 점 오 퍼센트 하락이다, 급락이다, 이런 것은 오늘의 헤드라인이죠. 오늘의 신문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그리고 이 신문 뉴스 헤드라인이 이, 이 주식시장의 장기 전망을 얘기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 주식시장의 십 년, 이십 년 장기 전망은 이 헤드라인하고 아무 상관없다. 그래서 어, 결론은 뭐냐? 결론은 그래서, 그래서 다시 결론은 다시 이겁니다. 그래서 어떡하니까, 어떡하나요? 해답이 나오죠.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는 추가 매수를 합니다. 정답.
그래서 어, don't panic. 공포 매도에 가담하지 말라 이 소리입니다. Panic trader는, panic seller는 언제나 loser다. 예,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에 오늘은 뭐 짧지만 메시지는 분명하죠. 그래서 이 분명한 메시지에 좀 더 우리가 확실한 신념을 유지하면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질문에 답변할 내용이 좀 있습니까? 오늘 질문은 아무도 없으시죠? 예, 그럼 오늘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